안녕하세요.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입니다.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의 대표적인 비수술적 치료 방법에는 양압기 사용이 있습니다. 혹시 양압기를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과연 양압기를 잘 사용하고 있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압기는 일정한 고기의 압력을 기도로 불어넣어 수면 중 이완된 조직에 의해 막힌 기도를 여는 역할을 하는 의료기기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수면의 단계가 바뀌며 환자마다 필요한 압력도 다르기에 자신에게 맞는 적정 압력을 설정하여 사용합니다. 구강호흡 마스크의 공기누설, 가습기의 사용, 양압기 사용 기록 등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양압기의 사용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양압기의 사용에 적응하지 못하거나 코막힘이 있는 경우 구강호흡을 하게 되며 입 안이 마를 수 있습니다. 구강호흡의 습관이 없어질 때까지 의료용 테이프 등을 이용하여 테이핑하거나 코막힘의 원인 질환을 치료하는 것이 도움됩니다. 마스크에 손상이 없음에도 바람이 새는 경우 올바르게 착용하지 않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스크를 재조정하여 얼굴에 잘 밀폐가 되도록 고정하면 바람이 새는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마스크를 재조정하여 착용했는데도 증상이 지속된다면 마스크가 맞지 않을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마스크를 찾아보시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정적 압력에 비해 강한 압력이 설정되어 있으면 코가 마르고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적 압력에 비해 낮은 경우에는 양압기를 사용하더라도 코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정 압력보다 약한 경우 답답함 등으로 인해 잠결에 마스크를 벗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양압기 적응 중 간혹 나타날 수 있지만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 적정 압력 검사를 시해보실 수 있습니다. 적정 압력 검사는 양압기 사용 중 너무 높거나 낮지 않고 자신에게 맞는 압력을 찾기 위해 시행하는 검사입니다. 코가 바짝 마르는 증상이나 양압기 사용 시에도 코골이의 발생, 급격한 체중의 변화로 압력 설정의 변화가 필요하는 등의 경우 검사를 통해 본인에게 맞는 적정 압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양압기는 꾸준하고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의료기기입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으로 자신에게 맞는 압력을 설정하여 사용하는 것이 치료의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빠르게 치료하기보다 바르게 치료하는 병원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